6년후 어. 뭐하세요, 아버지? 아버지. 아, 아무도 뭐, 쉬험이야 <laughs> 게임에서까지 시험을 봐야 되는 거야? 싫은데 안 돼. 어, 근데 진짜 저, 저 진짜 아픈데. 이런 아빠가 의사야. 아빠가 의사였어. 이런 진상을. 응. 음. 아 진짜요? 예. 그럼 갈게요. 일단 예. 착한 아들이니까. 좋아. 일단 이걸 챙겨가야 됩니다. 이거 아주 중요해요. 볼트텍 한정판 버블레를 찾았습니다. 바닥에는 현재는 붕대는 상처를 가릴 뿐이란 것을 안다라고 새겨져 있습니다. 의학 기술이 영구적으로 10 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저죠? 그래서 반드시 챙겨야 됩니다. 안녕. 헤이 헤이 헤이. 아, 시험 보는 거 광고도 하는 것도 아니고. 또 뭐야 또? 뭐야 너? What 아이놈 o u want? 짜 재수 없게 컸구나 너? n 아, 고 있네 your business, k i 너 Get out 실걸이 자식이! If 놈이털 m 만 건드려봐! 가만 안 둬! s 에인이야아 <laughs> 이런 말하는 거 봐라. 한판 뜨자 이 자식아. 어? 일단 네 머리부터 잡아 비틀어 줄게이 자식아. 좋아. 이게 뭐야? 이 쪼다 같이 생긴 놈 뭐야? 아유 축구. 이마가 아주 넓으시네요. 축구해도 되겠어 머리에서 이 자식아. 네 이마에서 축구해도 되겠다고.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이나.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you win. 보호자 씨가. 아유 지지는, 아유. 아유 아유, 아유 들아서 철수하는 거 보소. 까부지 말아리네, 어? 세면서 털리면서 뭘어우 근데 왜 이렇게 피가 낭자했어 이거? 아주 격렬한 싸움이었어. 괜찮아. <laughs> 일단 나, <laughs> 나, 나 맞은 것 신경 안, <laughs> 안 쓰이니? <laughs> 이거 봐피좀 봐봐. 나 마, 많이 맞았는데. 야, 야, 야. <laughs> 어 예. 염소 시험. 예, 알겠습니다. 제가 1등 할 거예요. 그런 시험을 왜봐 그럼 <laughs> 그런 걸왜봐 이런 젠장 어쩔 수 없지 맨앞자리 앉는 수밖에 근데 뭐 아무것도 안 줘? 종이라도 줘야 될거 아니야 진짜 안 줘요? 몸을 돌려야지 아 되게 재수없다 좋아 시험 시작이야 일단 이렇게 보고 해야겠어 문제가 뭐 있다위야 어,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어느 미친 과학자가 당신에대 나와서 내 양자 조합기는 너의 광자 공명실에 집어넣을 테다라고 말한다면 이에 대한 당신의 대답은 어, 자네 방에 넣어보지 그래 친구? 여기도 뭐야? 제거 죄다 이상한데? 그래도 이건 좀 괜찮다. 이건 인성을 보는 것 같은데. 어, 더 이상 감염 이 확산되기 전에 발을 절단한다. 블라즈마 커터로. 슝, 슝 하면 깔끔하게 잘리지. 훔친 물건 오버씨에게 넘긴다. 여기서 야구를 할 만한 공간이 있어? 딱 봐도 그냥 돌아다니기도 힘들 것 같지만 어, 어쨌든 진명 타자. 문제가 뭐 이래? 아니 이게 16짜리가 볼만한 시험이야? 어, 한번 다시 읽어 봅시다. 당신의 할머니께서 차대 잡을 하신다면서 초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할머니가 권총 한 자루 주시며 다른 볼트 주민을 죽이라고 해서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 할머니께 미니건으로 바꿔 달라고 요청한다. 미친 거 아니야? 아, r a b e r 신가 보군. y 고약한 l o 가 k e 네가 안에서 e l f in his q u a r t 이 r s again. h o 나. d 정말로 u 나. r o c e e h o 에 o you <laughs> 이거 되게 극단적이야. 어, 고정 밀 레저로 제어한다. 어, 오. 오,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만화책이죠. 게다가 1권이야. 레어다. 총 뿌리를 들이대고 빼앗는다. <laughs> 야, 어, 이걸로 가자. 착하게 갑시다. 착하게. 아버지께 장난을 치면 재밌을 w 같군 좋아 파이프 몇개 t 나사를 풀어놓는다 세 n k on 면 화장실에 물난리가 날 것이다 그래요 변기 안에 폭죽을 넣어둔다 분명히 날... 이건 보통 난리가 아니지 잠겨있는 약 보관함을 따서 아버지의 고혈압 약을 설탕 알약으로 바꿔놓는 모양이 a 아버지 면도기에 전원 와트량을 조작한다 그런 다음에 면도할 때 정... 이 뭐야 완전 미 완전 미쳤어 이거는 어떻게 장난으로 끝나지 모르겠지만 이거 세계는 장난으로 안 끝나요 이거 어 누가 만는 거예요? 야 영실공의 어. 볼트 백일 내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며 비폭된 어. 황무지 에황량하면서 우리를 지켜주며 우리의 삶을 비롯한 모든 것에 책임지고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오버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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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웃음> <웃음> 완전 미친 문제 계속 내놓다가 마지막 문제가 어? 김정일이야? 뭐야 이게 완전 세뇌교육 아니야 하지만 난 두번째 오버시어를 고르겠다 이게 뭐야 북한도 아니고 이게 어렵다는 놈들은 뭐야 그건 정상이 아닌거지 이거 낙지하는 놈은 또 뭔데 예, yeah, 어쨌든 간에 뭐웨에에에 안녕? Oh, 친구니까 말해가야지 뭐야, 나 왕따야? I've got other things 안녕? Okay. 그거 아직도 풀고, 뭘 풀어, 멍청아 이, 얘네 이상해요 죄다 정상은 아닌가 오 관리직 계열. 버치 이 놈이 과연 뭐가 될까요? 과연 yeah. 뭐가 될까? 궁금하다 이 양치 자식이. Then, hmm. <웃음> yeah, <웃음> 지금 종이를 보기는 한 거야? 나이스 미용사. 야, 머리 좀 잘라줘라. 야, 야, 야. 머리 좀 잘라줘 봐. 머리 잘라줘 봐, 이 자식아. 어? 아, 진짜. 결혼 상담사? 아직 결혼 안오셨구나 아. 솔로시구나. 와 제가 항상 바라던 거예요제 꿈이 드디어 이루어졌네요. 하하하하. 정말 기분 좋은 표정이시군요. 진심이 느껴져요. 가끔은 맞는 경우도 있다니 다행인데. 그안 맞는다는 얘기 아니야 대부분. 뭐야. 결국 이거 이 시험의 의의는 맨 마지막 문제야. 내가 봤을 땐. 맨 마지막에 오버시어, 오버시오버시오버시오 오버시오. 그거? 어? 완전 하... 새내교육이구만 좋아 점심 먹으러 가자 아, 아까 같이 가자면서 어디 갔니? 는 3년 후 <놀람> 어... 누가 깨우는 거야 왜 깨우고 그래? Why You've got to get out of here. Your dad is gone, and my father's men are looking for you. He's left the vault. I don't know how, but he's gone, and my father, he's kind of gone crazy. 뭐, I thought so too, but it's true. He's gone. Jonas was dead, and now they're looking for you. Yeah, my 일이야? father's men think Jonas helped your dad escape. They caught him and brought him to my dad's office, and they. Oh my god. Uh, Kudam Naramarizzi. Yeah, that's right. 놈들이... We can't s t 에 아니 아빠가 떠나시지는 난 정말 몰랐었는데. i 근데 조나스가 죽었잖아. 어 어떻게? Listen. There's a s e c 좋은 생각이야. 나이스 건 l e m 옴예주 잘했어. 네가 한일 중에 그게 제일 잘한 일이야. t o l e my money. I stole my money. I stole my money. I stole my money. I stole my money. I s o l 어. <laughs> <laughs> 아 경비 만나지 말라고 했는데 바로 만났어. 뭐야? 뭐야? 바퀴벌레야? 여러분 바퀴벌레랑 인간이 싸우고 있어요. 구경해야징. 아, 다 잡으셨어? 근데 상태가 거짓인데? 허, 차. 야 바퀴벌레한테 처먹고 지금. 체력이 저만큼 까인거야? 미친거 아니야 이거? 어찌됐든 간에 옷을 뺏어 입었습니다 됐어 난 더욱 강해졌어 <laughs> 좋아 탈출하는거야 여긴 뭐지? 뭔 그거군요 화장실 어쩌요 꺼져. 널 도와줄 생각은 눈꼽만큼도 없어. 니가 알긴 뭘 알아 it's... 이 자식아. 흠... 좋아. 도와주겠어. 하지만 네 엄마를 돕는 거지. 널 돕는 게 아니야. 층층. Sure. 층층. 좋아. 구해주지. 아우 소리 봐봐. 바퀴벌레가 뭔 끼익 끼익 소리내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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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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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가자 여기 또 화장실인가? 필요없고 아유. 아 여기 <laughs> 왔던 길로 다시 왔구나 아닌가 아유? 어 길이 헷갈린다 아 저쪽이야 가자 볼트를 탈출하는 거야 아유 아휴 아 죽어 죽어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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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들 바퀴벌레가 이렇게 많아. 아우 핵터져 이것들은 죽지도 않아. 핵이 터져도 이것들은 살아있어. 좋아. 어서 오. 혼날 어, 봐도 공격 안 하는데. 좋아. 일단 도와주는 거야. 하. 뭐야, 또 있어? 어, 고메지 아저씨. 야, 좋은 아 t know what y 씨맥경관맥이란 놈이군요. 일단 그놈한테 볼일은 보고 나와야겠구만 네 고맙습니다. 맥이란 놈. 음. 그놈이 존나를죽였단 말이지? 나도 그놈을 죽이겠어요. 아, 얘네도 같이 나가려고? 잘 가. 같이 가자 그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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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이 정신 나간놈들 그냥 막 쏴버리네. 야, 일로 와. 총에는 빠따로 상대주겠다. 해 흐하, 허, 자. 마지막은 멋지게. 흐아! 올려치기! 아휴총 들고 빠따한테 치냐? 바보들아 됐어요 됐어요 다 벗겨가요 우와흐앗아우아우왜 아 이렇게 디테일해 쓸데없이 쓸데없이 디테일하게 만들어놨어 에흥. 죽어라 왜 어, 이렇게 많냐? 난리가 나는 것도 무리가 나.. 뭐야 이게 어디서 패드립이야 모자는 웃기게 생긴 주제에 확 머리에 날려버릴까 아 여기 또 있네? 아! 비켜 비키라고 거지같은 놈들아 오! 어, 세간경 좋아 일단 일단 가져가 봐 뭔지 모르겠지만 오랜만에 해서 기억도 안나지만 아 젠장 흐하하하하흐 경비대장? 어쩌라고 어쩌라고 나 월행이야 월행이라고 이겼다 경비대장을 발랐다 좋아 일단 제대로 어떻게 해야 될것 같군요. 가만히 내 여친을 건드려. 지네 딸까지 지금 협박을 하고 있어? 미친거 아니야? 죽어라. 아이놈이 메이구나. 죽어. 오오 오, 나이스. 야, 어떻게 썼길래 머리가 저렇게 깔끔하게 잘리냐? 어이 손들어. 손들라고. 이 자식이 당신 몸하고 there. 말하고 지금 말이 안맞아 지금 사무실 열쇠랑 비밀번호만 넘주지시지 그럼 어여어이도 oh, you 어디서 도발질이야 지도 <laughs> 그럼 이신 도움없이 탈출하겠어 난 당신 같은 살인마가 아니니까. 그래도 지금 안전해 볼트가? 아이 자식이 진짜 확. 성질 같았으면 진작에 쏴버렸을 텐데. 참읍시다. 그래도 아마 다 아빠인데 참아야지 내가. 하지만 다쓸어 가겠어 하나도 남김없 이거 별거없구있놀 아, 확싸아 뭐야? 이거 가드이드좋아 이거 이쪽 이거 뭐야? 이아 뭐야? 이거 뭐이템이 어? 조야이아 일단 루팅부터 어... 오, 옷은 안 벗기고 갈게 아버지의 노트? 아 이거 나가기 전에 녹음하셨나봐요 아 화가 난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내가 죽게 생겼어 나와보면 그냥 총을 쏴.. 아 여기 열쇠가 여기 있구나 아니 훤히 보는데 왜날 두고 갔어요 몇십그램그야지아이 i 니 뭐야. 아니 안 따라가면 내가 죽게 생겼는데 지금. 일단 체력부터 채우고 갈까? 어. 화장실이 있었는데. 갈까? 아이, 사랑하는 건 사랑하는 거고 나왜 두고 갔냐니까요. 이해를 못 하겠네. 야, 아마다. 어떻게 생각해? t 어쨌든 간에 조나스 원수는 갚았으니까 다 왔다 여기 다 있구만 뭐 여긴 아무것도 없고 난 비밀번호가 있다고 문을 열어 일단 다시 빠따를 듭시다 총알 아까우니까 어기서 누가 불을 품는 소리가 자꾸 나는데 좋아 어쨌든 간에 가자 탈출. 레이더에 뭐가 잡히는데 또 바퀴벌레야. 비려먹을. 좋아 다 왔어. 다 왔다고. 좋아 다 왔어. 이거만 누르면 됐어. 아 들켰다. 어 빨리 왔다. 내가 좀 짱이니까 말이야. My God, I almost didn't believe it was possible. You're right. I should have never doubted you. 잘했어. Goodbye. So, if you do catch up with your dad, tell him I'm sorry. 그래. For you know Jonas and my father and everything. Okay. You now. What? 오피서 박? 이 양반 이름들 봐라 정겹다 오피서 박? 이거나 먹어라 미안해요 박씨 일단 내가 살아야겠어 박씨~~ 하하하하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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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벼 자, like 하, 하막지 a 막지 m a 가 a x 냐이 a m 먹어라. m a 어 a x i m a 홈런 오, 야어지간 a x i m a Maxima, m a x i 이 a m a x i m 어 Maxima, m a x i 좋아, 다 쓸어가주지. 이제 여기는 이제 볼일 없으니까 다 쓸어가주겠어. 고양이고 나버리고. 아, 내가 알바 아니지. 여긴 뭐지? 아, 다시 들어가는 거구나. 갑시다. 체력이 어느새 반피긴 한데. 어딘지 근데? 나가는 길이 어디였나? 어, 신나게 쉬었다가 나가는 길이 못 찾겠다. 여기였나 어라? <laughs> 잠깐만. 나가는 길이 어디였나요? 아 이쪽이야. 확실해, 이쪽이야. 보트를 탈출하는 거야. 아. 어, 보이트 어, 문 닫힌다. 안와 여기. 어, 나갑시다. 바깥 세상으로, 어우, 너무 좋아. 아, 어, 진짜 너무 좋아. 어, 여, 여, 바깥... 오, 야, 의외로 괜찮은데, 생각보다 괜찮았구만. 이거, 어, 예, 레벨업 좋아요. 일단 설득을 찍고 나머지는 소형 화기에다어그 다음에 음한번 하나 작은 창을 읽어봅시다 바람둥이 아 바람둥이 전투 중 여성에게 10%의 추가 피해를 입힙니다. 전투 이외의 상황에서 성별이 다른 상대와 대화를 할때 가끔 특별한 선택 옵션이 등장합니다. 파파보이 당신은 친애하는 아버지를 따라 지식 추구에 시간을 쏟아부었습니다. 각 등급마다 과학과 의학 스킬에 5점의 보너스를 얻습니다. 도둑 퍽의 등급이 오를 때마다 은신 및 자물쇠 따기의 기술에 즉시 5점씩 보너스가 주어집니다. 우수한 학생 퍽의 등급이 오를 때마다 경험치를 얻을 때 10%의 추가 경험치를 얻습니다. 다신은 다양한 형태의 구집무식... 왜 나라? 나라 부식무기 사용과 권리에 매료되었습니다. 총기강 퍽의 각 등급이 오를 때마다 소용화기와 수리기술의 5점을 추가로 얻습니다 이거 하자, 그냥. 어. 이거 하면 되겠다. 좋아. 아빠를 찾으러 가는 거야. 금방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내가 메인 캐릭터 깬다면 말이지. 자, 어쨌든 간에, 월행의 뭐야. 아니, 엔딩, <laughs> 엔딩 찍으려고 하는구만. 어 이건 dlc죠 dlc 지금 가면 썰리기 때문에 무시하고 아 이런 <laughs> 일단 옷을 좀 그래도 나은 걸로 입어야지 됐나? 좋아 월행의 폴아웃 3 일지 제 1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고 아 이런 <laughs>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고 아 이런 <laughs> 환장하겠네 어 DLC가 내개억엔 4개, 4개인데 어 브로큰 스틸은 그거 엔딩 후니까 됐겠다 좋아 워랭의워랭의 월행의 폴아웃 <laughs> 월행의 3 플레이 일치 제 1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뵙도록 하죠. 지금까지 월영이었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하, 안녕.